아빠 망 멜론이 영어로 뭐라고?
그 멜론, 머스크 멜론, 머스크, 머스크 멜론, strawberry, 그리고 또 뭐?
머스크? 망고.
망고, waffle please.
와플. 안돼, 잠깐.
아, yes, yes, yes.
You want double or triple?
아, triple please.
Which flavor?
He's gonna say,
Mango one.
Another?
Strawberry one.
Strawberry today sold out. Sold out.
huh?
Sold out. Sold out.
Sold out.
Yes.
이게 뭐야?
Ah, really? 다 팔렸대.
지우, 지우야, 뭐 볼래? 딸기 맛이 없대. 뭐?
Do you want to try the Gilho grape or lychee?
딸기 맛 없대. 그럼 뭐?
리치 할래, 리치.
Lychee or grape
리치, 리치,
오빠랑 똑같이
is best seller.
너 리치 할래?
나 오빠랑 똑같이 할래.
아니, 리치 맛있어.
어.
달아.
아니, 나 오빠랑.
그래? 그럼 나, 아, 지우가 멜론, 나 리치.
얘기해. 어.
어, 리치 one. 리, 그다음에 멜론.
That's all? The melon, this one? The mask melon? Bring you down just the waffle or the large topping with the fruit down there.
와플, please.
Just the waffle.
Waffle, waffle, please.
You want some drink?
Oh, that's fine.
Okay, here you go.
Thank you, 谢谢.
예.
이거 드리면 돼.
이거 두 개?
가자. 아니, 그, 이거, 이거 있으면 된다. 가자, 들어가자. 와, 블루베리 요거트 맛있겠다, 지호야. 블루베리 요거트.
용과도 있어, 용과.
용과. 우리, 우리도 고를 수 있나 보다. 세 개. 생각해놔라. 혹시 모르니까.
왜 세 개 고를 수 있어?
몰라, 옆에 아저씨도 두 개 해니까 두 개를 고를 수 있게 해주네.
돈 냈겠지.
아니, 만약에 한다면, 한다면. 아, 예. 봐라. 세 가지 할 수 있잖아. 저는 이거 안 하고요. 치즈케이크. 너는? 어. 이 펑리수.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Teddy bear 하나 하고요. 또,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할게요. 아니, 한국말을 잘 하시는 거야.
어, 뭐 이거 해주잖아, 이거 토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크림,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크림. 아, 망고 맛있다.
음.
음. 주여, 여긴 어때?
어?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왜?
약간 이게 좀 맛없어.
아, 맛이 없어. 지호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